안녕하세요. 칠월 삼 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경기도 양주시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덕정동 양주서희스타힐스 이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팔칠억보다 이십삼 점 사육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 점 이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덕정동 양주서희스타힐스 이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육오억보다 이십 점 삼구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팔 점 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덕정동 양주서희스타힐스 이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팔칠억보다 이십 점 영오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 점 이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덕계동 현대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이 점 오구억보다 십구 점 영오 퍼센트 저렴한 이 점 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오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옥정동 옥정 센트럴파크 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이구억보다 십팔 점 사이 퍼센트 저렴한 삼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삼 점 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덕정동 양주서희스타힐스 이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팔칠억보다 십팔 점 삼오 퍼센트 저렴한 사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 점 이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덕정동 양주서희스타힐스 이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팔칠억보다 십팔 점 삼오 퍼센트 저렴한 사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 점 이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덕정동 양주서희스타힐스 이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팔칠억보다 십팔 점 삼오 퍼센트 저렴한 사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 점 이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덕정동 한국 이 차 백팔 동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이 점 사이억보다 십칠 점 오삼 퍼센트 저렴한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육십육 점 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옥정동 옥정중앙역 중흥 S-클래스 센텀시티 세블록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육구억보다 십칠 점 삼칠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
다음으로 고읍동 티에스 푸른솔 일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사칠억보다 십칠 점 이칠 퍼센트 저렴한 삼 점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영 점 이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옥정동 이 편한세상 옥정 더 퍼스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팔이억보다 십칠 점 일일 퍼센트 저렴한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삼 점 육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옥정동 이 편한세상 옥정 더 퍼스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칠삼억보다 십육 점 육오 퍼센트 저렴한 삼 점 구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오 점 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옥정동 세창 리베하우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이 점 구팔억보다 십육 점 일구 퍼센트 저렴한 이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이 점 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옥정동 세창 리베하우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이 점 구팔억보다 십육 점 일구 퍼센트 저렴한 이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이 점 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옥정동 세창 리베하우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이 점 구팔억보다 십육 점 일구 퍼센트 저렴한 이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이 점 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옥정동 옥정 센트럴파크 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이구억보다 십육 점 영구 퍼센트 저렴한 삼 점 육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삼 점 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장흥면 우남송추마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영팔억보다 십오 점 칠 퍼센트 저렴한 이 점 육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육 점 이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옥정동 이 편한세상 옥정 메트로폴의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이팔억보다 십사 점 팔삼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팔 점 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옥정동 이 편한세상 옥정 메트로폴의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이팔억보다 십사 점 팔삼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팔 점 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옥정동 이 편한세상 옥정 더 퍼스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오일억보다 십사 점 팔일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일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옥정동 옥정중앙역 중흥 S클래스 센텀시티 한블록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오구억보다 십사 점 삼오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칠구억짜리 매물입니다.
다음으로 덕정동 청담마을주공 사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삼삼억보다 십사 점 칠 퍼센트 저렴한 삼 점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일 점 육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고읍동 산내들마을우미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사억보다 십사 점 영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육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육 점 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광사동 해동마을 신도브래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일오억보다 십삼 점 구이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육 점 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옥정동 이 편한세상 옥정 메트로폴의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팔억보다 십삼 점 팔팔 퍼센트 저렴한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와 동일한 수준입니다. 다음으로 옥정동 이 편한세상 옥정 메트로폴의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팔억보다 십삼 점 팔팔 퍼센트 저렴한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와 동일한 수준입니다. 다음으로 옥정동 이 편한세상 옥정 메트로폴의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팔억보다 십삼 점 팔팔 퍼센트 저렴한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와 동일한 수준입니다. 다음으로 옥정동 이 편한세상 옥정 메트로폴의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팔억보다 십삼 점 팔팔 퍼센트 저렴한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와 동일한 수준입니다. 다음으로 옥정동 옥정중앙역 중흥 S-클래스 센텀시티 세블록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육구억보다 십삼 점 칠일 퍼센트 저렴한 사 점 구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백십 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